분의 회원 연주를 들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좋으셨나요? 네, 이렇게 연주자들이요, 노래를 여러분들 마음에 흡족하게 부르시면은요, 남자들이 나오면 브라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여자가 나오면 브라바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안 되면요, 그냥 좋다라고 얘기해 주셔도요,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저희 카페 회원은요, 10대부터 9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회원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 회원이 되셔서 같이 활동을 하고 이렇게 음악회를 같이 참여하고 싶으시면요, 다음 카페에서 작곡가 임궁수 또는 임궁수를 검색해서 들어오셔서 실명으로 가입하시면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전문 성악가의 노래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우리 카페 회원 연주와 비교하여 어떤 기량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자세히 들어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문 성악가 연주자들을 선정할 때요, 운영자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성악가들을 소개해 주는 거에도 저희가 주력을 했고요. 또 새로운 목소리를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첫 곡은 현재 건국대 겸임교수로 계시는 이지연 소프라노가 그대의 그리움이 백합처럼 피어난다고 노래한 이범열 시인의 시를 연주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계명대와 배화 오페라 학교에서 출강을 하시면서 음악법인 네오아르테를 이끌고 계시는 윤혁진 바리톤이 그리움과 당신을 수락산에 담은 나비 임영숙 시인의 수락산 연가를 연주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이어 황여정 시 만남 그 먼 날을 기다리며를 날로 가곡의 기량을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 관객의 귀를 즐겁게 해주시는 강원대학교 외래교수 민은홍 소프라노가 연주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오페라단과 한국가곡연주회 등에서 연주 활동을 하고 계시는 김경미 소프라노는 조재선 시의 나의 아브락시스를 연주해 주시겠고, 현재 배화 오페라 학교에서 학장으로 재직 중에 있으시며 오랜 기간 우리 가곡계 최고의 테너로서 자리 잡고 계시는 이동현 테너가 공한수 시 엊그제만 같은데를 연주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상 엊그제만 같은데의 스펠링이 어시 시옷 받침이 지옷 받침인데 시옷으로 오타가 났습니다. 정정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1부의 끝곡으로 고향집 앞마당에 여름이 오면 풀벌레 노랫소리 정겹고 옛 이야기 별림 달림 미소 짓는다라고 노래한 유순희 씨의 고향집을 성남교회 솔리스트이신 황인자 소프라노가 끝곡으로 연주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 그대의 그리움부터 끝곡 고향집까지 총 6곡을 다른 설명 없이 여러분들께 연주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테이지의 첫 연주자 소프라노 이지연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